만약 당신이 평생 모은 이억 한 통의 전화로 사라진다면요? 육십육 세 냉장고 수리공인 제가 은퇴 자금 일억 삼천만 원을 잃게 된 건 바로 검사를 사칭한 전화 때문이었습니다. 이 영상 당신도 부모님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남동구에 살고 있는 육십육 세 정해성입니다. 이십오 년 동안 냉장고 수리 자영업을 했습니다. 동네 아주머니들이 정 사장님 아니면 못 고쳐 하시던 그 시절부터 에어컨이든 냉장고든 손에 안 잡히는 게 없었죠. 제 손에 박힌 굳은 살이 지난 세월을 대신 말해줍니다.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지만 악착같이 모은 은퇴 자금이 일억 구천만 원 정도 있었습니다. 그 돈이면 남은 인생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살 수 있겠다 싶었죠. 저희 가족은 인천 남동구 삼십사 평 아파트에 함께 살고 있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아내 이영자, 이혼하고 돌아온 딸 정윤서, 그리고 초등학교 사 학년 외손주까지. 아내는 삼십오 년을 함께 고생했고 딸도 아이를 키우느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더 그랬는지 제가 그 돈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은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스스로 목숨처럼 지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단 한 통의 전화, 카드 한 장 때문에 그 돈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그 사실을 듣자마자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성실하게 살아온 육십육 년 인생, 그날 이후 저는 오토바이로 배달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다시 일하느라 힘들어도 하루 벌어 손주 간식이라도 사줄 수 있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보이스피싱 이야기이자 누구도 겪지 않았으면 하는 이야기입니다. 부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 가정에 복이 한가득 찾아갑니다. 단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고 조심하게 된다면 제 실패도 헛되지 않다고 믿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종종 묻곤 했습니다. 사장님은 어쩌다 냉장고 수리를 하게 되셨어요? 대단한 계기 같은 건 없었습니다. 스무 살 공장 생활을 하다가 우연히 수리기사 보조로 들어갔죠. 그때 고장난 냉장고를 처음 열어봤는데 이걸 내가 고쳐낼 수 있다면 나도 기술자지 하는 오기가 생겼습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기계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 수 있다는 것에 매력을 느꼈던 겁니다. 스물한 살부터 공구 가방 하나 메고 온 동네를 누비며 이십오 년 넘게 전자기기 수리 하나만 붙들고 살았습니다. 하루도 편한 날이 없었죠. 냉장고 냉매가 터져 손등에 화상을 입기도 했고 한여름에 덜컥 열어본 냉장고 안에서 쉰 고기 냄새가 올라와 토할 뻔한 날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참았어요. 수리가 끝나면 손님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가 이 일을 하며 느끼는 보람이었죠. 찌든 때를 닦아내고 삐걱거리는 모터를 기름칠하고 나면 왠지 모를 뿌듯함에 피곤도 잊곤 했습니다. 월급쟁이 생활은 오래 못하고 결혼 후에는 작은 수리점을 차렸습니다. 간판도 없이 전화 한 통으로 다니는 시기였지만 입소문을 타고 일은 꾸준히 들어왔습니다. 아내 이영자는 서른세 살에 만나 결혼한 정말 조용하고 성실한 사람입니다. 같이 장사하며 아이도 키웠죠. 기계가 고장나면 제가 고치고 사람 사이의 문제는 아내가 수습하는, 그렇게 삼십오 년을 함께 했습니다. 하나뿐인 딸 정윤서는 우리 부부의 전부였습니다. 어릴 땐 공부도 잘했는데 결혼 생활이 순탄치 못했습니다. 결국 오 년 전 아이 하나 데리고 친정으로 돌아왔죠. 그땐 마음이 찢어지는 줄 알았지만 우리가 있어 다행이다 생각하며 다시 힘을 냈습니다. 그 손주 요 녀석이 제가 은퇴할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냉장고 안 고쳐도 돼? 맨날 고장났다고 전화 오잖아.
그 말을 듣고 웃었죠. 그래, 이제 그만할 때 됐지. 사실 은퇴를 하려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몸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냉장고를 벽에서 떼어낼 때마다 허리가 끊어질 듯 했고 주방 구석이나 싱크대 사이에 끼어서 작업해야 하고 오는 날이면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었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늙었다는 걸 몸이 증명해 준 셈이죠. 그래서 천천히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공구는 나눠주고 단골들에게도 이젠 제가 직접 나가기 어렵습니다. 전화드렸죠. 그렇게 이십오 년 냉장고 수리 인생을 접었습니다. 그때 남은 돈이 딱 일억 구천만 원. 더 모으고 싶어도 그게 한계였습니다. 그렇지만 불만은 없었습니다. 아내가 알뜰하게 모아둔 돈으로 생활하고 딸은 알바하면서 아이를 키우는 빠듯한 형편이었지만 삼십사 평 우리 집에서 가족들과 밥같이 먹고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손주 얼굴 보고 가끔은 티비 보며 아내랑 웃는 평범한 하루. 그 모든 순간이 참 고마웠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그 악몽 같은 화요일 오후 전까지는 말입니다. 그날은 정말 평범한 오후였습니다. 점심에 아내가 끓여준 된장국에 밥 한 공기 뚝딱 먹고 소파에 앉아 졸음을 쫓고 있던 참이었죠. 티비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오고 창밖으론 봄바람이 스며들던 그런 날. 그런데 그 전화 한 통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우체국 등기 배송 담당자입니다. 정혜성님 성함으로 신용카드 등기가 도착했는데 오늘 오후 댁에 계실까요?
카드요? 저는 신청한 적이 없는데요.
고객님 성함으로 시스템에 카드 발급 내역이 있습니다.
혹시 몰라서 연락드린 거고요. 걱정되시면 카드사 고객센터에 확인해 보세요. 문자로 카드사 번호 보내드릴게요.
뭔가 이상하다 싶었지만 정확히 내 이름을 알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너무 자연스럽게 전화를 넘겨주는 방식에 속아 넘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씨카드 고객센터 김수진 상담원입니다. 고객님 명의로 다섯 개 카드사에서 카드 발급 신청이 들어와 있습니다.
갑자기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신청도 안 한 카드가 다섯 개나?
아무래도 고객님 명의가 도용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거 보이스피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객님께서 금전적인 피해 발생하시기 전에 지금 바로 금융감독원에 전화하셔서 자산보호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정신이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보안과장 이정훈입니다. 현재 고객님의 개인 정보가 완전히 유출된 상태입니다. 지금도 범죄 조직이 고객님의 계좌를 추적 중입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에 보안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순식간에 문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케이에프비 보안관리 앱 다운로드라는 링크. 평소 같으면 의심했을 텐데 그날은 전화를 끊을 틈도 없이 계속 연결되고 상대 목소리는 하나같이 차분하고 전문적이었습니다. 앱을 설치하자 입력창이 떴습니다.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가짜 계좌와 구분하는 절차입니다. 그 순간 어딘가에서 이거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스치긴 했습니다. 그런데 또 전화가 울렸습니다.
정해성 님 맞으시죠? 서울중앙지검 금융범죄수사팀 박정우 검사입니다. 상황 보고받았습니다. 지금 매우 심각합니다.
쉴 틈 없이 몰려드는 전화들, 끊으려 해도 끊을 수 없게 만드는 목소리, 숨 돌릴 틈 없이 이어지는 음성들. 나는 점점 판단력이 흐려지고 불안감만 커졌습니다.
지금 선생님 계좌가 실시간으로 감시되고 있습니다. 검찰 보호 계좌로 자산을 이동하지 않으면 전부 털릴 수 있습니다. 이건 수사 기밀입니다. 가족에게 알리면 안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어깨 너머에서 누구랑 통화해? 라고 묻는 아내에게 어, 그냥 보험사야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나는 지금 수사에 협조 중이다. 나는 뭘 잘못한 게 아니다. 결국 계좌번호를 입력했고 그날 오후 나는 은행으로 향하게 됩니다. 주머니에 휴대폰을 넣어두고 옷을 챙겨 입었죠. 나도 모르게 아내의 눈을 피하며 집을 나섰습니다. 은행까지는 도보로 십이 분 거리. 그 짧은 시간이 그렇게 길게 느껴진 적은 없었습니다. 길을 걷는 내내 전화가 끊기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디쯤 도착하셨죠? 은행 내 씨씨티비를 통해 범죄 조직이 감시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등줄기에 식은땀이 쭉 흘렀습니다.
설마 나를 누가 보고 있나? 지금도 누가 건물 옥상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나? 상대방은 마치 내 움직임을 꿰뚫고 있는 듯 말했습니다.
지금 모퉁이 돌고 계시죠? 은행 앞 사거리, 파란 간판 보이실 겁니다. 그 앞에서 잠시 멈추세요.
나는 정말 내 뒷골목 어딘가에서 누가 카메라로 나를 지켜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주변을 힐끔거리며 걷기 시작했습니다. 전화기를 꺼내 내려다보는데 상대방이 말했습니다.
핸드폰 너무 자주 들여다보지 마세요. 그럼 수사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 말에 손끝이 얼어붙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냥 가서 돈만 빼내면 되는 간단한 일이었는데 이젠 누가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은 착각까지 들기 시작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들킬까봐 감시당하고 있나로 가득 차 있었고 정신없이 걸음을 옮기다 보니 은행 입구 앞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말이 이어졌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직원이 이유를 물으면 전세자금이라고만 하세요. 그 이상은 절대 말하지 마세요. 범죄 조직이 그 창구를 주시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대로 들어가서 계좌를 해지하고 현금을 인출하고 그 돈을 말도 안 되는 낯선 계좌로 송금한다는 사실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분명히 들었지만 그보다 더 강하게 머릿속을 짓누르던 감정은 만약 이걸 안 하면 내 돈이 다 털릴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나는 은행 문을 밀고 들어갔습니다. 은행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에도 귀에선 여전히 상대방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손은 덜덜 떨리고 얼굴에 불안함이 드러날까봐 애써 표정을 굳혔습니다.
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
정기예금 해지하려고요. 직원은 화면을 몇 번 두드려 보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기예금 해지요. 고객님, 지금 금액이 좀 커서요. 현금으로 바로 일억 원을 드리긴 어려운데요. 일부는 오늘 드릴 수 있고, 나머지는 내일 오후에 준비될 겁니다.
그 말에 순간 당황했지만 전화기 너머에서 들었던 범죄자의 지시가 떠올랐습니다.
당황하지 말고 이체로 처리하라고 해요. 오늘 꼭 끝내야 한다고 말하세요.
나는 마치 누가 귀에 속삭이는 것처럼 그 말 그대로 대답했습니다. 아, 급한 사정이 있어서 오늘 안에 처리돼야 합니다. 가능하신 만큼만 먼저 주시고 나머지는 이체해서 처리해도 됩니다. 직원은 나를 한참 쳐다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현금은 일부 준비해드리고, 나머지는 계좌로 옮기셔야 해요.
그렇게 나는 은행에서 삼천만 원을 현금으로, 칠천만 원은 그 사람들에게 송금을 했습니다.
송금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문자가 뜨는 순간 내 심장은 딱 한 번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그 순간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말은
확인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선생님 자산은 안전합니다.
딱 그 한 줄이었습니다. 그리고 뚝 전화가 끊겼습니다. 귀가 한동안 멍했습니다. 정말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안전하다고. 하지만 그건 시작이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날 아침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정혜성님, 상황이 조금 더 복잡해졌습니다. 방금 추가 수사에서 확인된 건데요. 범죄자들이 선생님 명의로 가짜 투자 계좌를 만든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아직 남은 자산들이 위험합니다.
나는 목소리를 높일 뻔하다가 아내가 깰까봐 조용히 핸드폰을 귀에 더 가까이 댔습니다.
선생님 명의로 된 적금 계좌와 씨엠에이 계좌 정보가 유출된 걸로 보입니다. 지금 당장 이동하셔야 합니다. 늦어지면 범죄 조직이 실시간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설마 그것까지? 하는 생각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내 안에 불신이 아주 작게 스쳤지만 그보다 더 강했던 건 불안감이었습니다. 내가 어제만 대응했다면 끝났을 수도 있는데 내가 뭘 놓친 건가. 지금이라도 빨리 움직여야 가족한테 피해가 안 가지. 범죄자는 그 생각을 정확히 건드렸습니다.
아내분이나 가족분들 계좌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절대 알리시면 안 됩니다.
나는 점퍼를 다시 집어들고 문을 나섰습니다. 그날은 증권사 씨엠에이 계좌에서 삼천만 원을 해지했습니다. 에이티엠 앞에서 계좌번호를 다시 입력할 때 그 숫자들이 자꾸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손가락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고 한 번은 계좌번호를 잘못 눌러 다시 처음부터 입력해야 했습니다. 결국 두 번째 송금까지 마쳤습니다. 은퇴자금 일억 삼천만 원 전액. 그리고 전화기 너머로 들린 그 한마디.
확인됐습니다. 선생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선생님 자산은 모두 안전하게 보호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그 말을 끝으로 전화가 끊겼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서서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손바닥에서 식은땀이 흐르고 있었고 등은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은 평소와 다름없이 흘러가는 듯 했습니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켜는 척하며 멍하니 있었고 아내는 조용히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죠.
여보, 나 오늘 은행 다녀왔어.
그 말이 순간 망치처럼 내 머리를 내려쳤습니다. 은행을 왜?
당신이 며칠째 이상하게 굴잖아. 자꾸 몰래 전화 받고 갑자기 나가고 불안해서 통장 정리하러 갔지.
나는 입을 떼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천천히 손에 들고 있던 통장을 내밀었습니다.
정기예금 해지, 적금도 해지, 씨엠에이도 잔고가 영 원이야.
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거 뭐야? 당신 혹시 사기당한 거야? 여보, 나한테 말 안 한 거 있어?
그 한마디에 온몸이 식어갔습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검사라고 했어. 서울중앙지검 금융범죄수사팀 박정우 검사 보이스피싱 수사 중이라고 가족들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해서. 아내는 한참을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다 입술을 꽉 깨물며 말했습니다.
여보, 검사가 일반인한테 전화해서 돈 보내라고 한다고 믿은 거야?
나는 억울한 듯 변명했습니다. 대표 번호로 전화하니까 연결됐었어. 내가 직접 걸었는데. 아내는 내 휴대폰을 가져가더니 설치된 앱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그 앱 때문이야. 그거 설치하면 전화까지 다 조작된다고 뉴스에서 수없이 말했잖아.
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금융감독원 번호를 눌렀습니다. 그러자 또 같은 목소리, 같은 상담원.
정해성 고객님, 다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여보, 지금도 조작된 번호로 연결되고 있어. 그 보안 앱 때문에 그래. 그 앱이 전화까지 다 바꿔버리는 거야. 설마 돈 다 입금한 건 아니지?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우린 부부잖아. 그때 나도 있었는데 설마 아니지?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내는 부엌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나는 달려가 부축했지만 그 손끝마저 떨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함께 경찰서로 갔습니다. 자정이 다 된 시간, 차가운 형광등 불빛 아래서 나는 처음으로 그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경찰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정해성 씨, 이건 전형적인 보이스피싱 수법입니다. 대표 번호 연결도 검사 통화도 다 앱이 조작한 화면입니다. 그 앱을 설치한 순간 전화, 문자, 인터넷까지 다 범죄자한테 넘어간 거예요. 아무리 대표 번호로 전화를 걸어도 앱이 깔린 순간 연결되는 건 보이스피싱 범죄자들 뿐이에요.
나는 마지막 희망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제 돈은요? 경찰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전송된 자금은 대부분 해외나 가상화폐로 빠져나갔을 겁니다.
회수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나는 망연자실. 모든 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그날 새벽 집으로 돌아온 아내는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동생네 갔다 올게. 지금은 당신 얼굴조차 보기 힘들어.
나는 붙잡지도 못했습니다. 방 안에서 손주는 잠든 채였고 거실 한가운데 나는 마치 벌을 기다리는 죄인처럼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티비도 꺼진 거실에 내 숨소리만 가득 울려 퍼졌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은 말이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처제 집으로 떠났고 딸은 퇴근하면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손주는 아무것도 모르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하며 웃는데 그 말이 오히려 더 가슴을 저며왔습니다. 하루 이틀이 지나고 세상이 나를 벌하는 듯 고요했습니다. 냉장고 수리 일은 이미 손 놓은 지 오래였고 계좌는 텅 비었습니다. 남은 건 몸뚱이 하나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집 앞 공원에서 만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다 일자리 얘기가 나왔습니다.
정 선생, 일하실 생각 있어? 요즘은 오토바이 배달 많이 한다던데. 많이는 못 벌어도 용돈 정도는 번다고 하더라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자존심, 체면, 나이 다 부질없더군요. 지금 이 상황에서 뭔들 가릴 게 있나 싶었습니다. 며칠 뒤부터 나는 오토바이 헬멧을 눌러쓰고 음식 봉지를 매단 채 거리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이 일이라도 해서 손주 간식이라도 사줄 수 있다는 것, 생활비에 조금은 보탤 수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백팔십삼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퇴직금 이억보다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나는 휴대폰 메모장을 열어 몇 자를 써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네이버 밴드 제가 가입된 동호회 커뮤니티에 글을 적었습니다. 제목은 일억 삼천만 원을 보이스피싱으로 잃었습니다. 나는 우체국 등기 사칭부터 보안앱 설치, 검사 사칭, 기밀 유지 강조, 계좌 송금까지 내가 어떻게 속았고 어떻게 무너졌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적었습니다. 그 글은 사람들에게 많은 지지를 얻었고 어떤 사람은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글 잘 봤어요. 며칠 전 저도 그런 전화 받았는데 그 글 보고 안 속았어요.
또 다른 사람은
우리 사위가 자꾸 이상한 앱 깔라고 해서 당신 글 읽고 바로 끊었지 뭐예요.
라며 말했습니다. 그때 처음 내 실패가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한 사람의 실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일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이 수법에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저처럼 평생 성실하게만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지만 여러분의 이야기는 달라야 합니다. 저는 이 뼈아픈 경험을 통해 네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 낯선 전화는 끊고 의심하세요. 우체국이든 카드사든 검찰이든 비슷한 전화가 온다면 반드시 의심하고 끊으세요. 둘째, 보안 앱을 깔라고 하면 바로 끊으세요. 어떤 이유를 대든 전화로 보안 앱 설치를 유도하는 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절대 설치해서는 안 됩니다. 앱이 설치되었다면 전화를 끊은 후에 어디에 전화를 걸더라도 보이스피싱 업체에 전화가 걸릴 뿐입니다. 수사기관은 어떠한 경우에도 보안 유지를 목적으로 원격 제어 앱 설치나 휴대전화 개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셋째, 통화 중 비밀번호나 계좌번호 요구는 사기입니다. 은행도 경찰도 검찰도 그 누구도 절대 전화로 비밀번호를 묻지 않습니다. 이 점을 명심하십시오. 넷째, 가족에게 말하지 말라는 건 사기꾼의 단골 수법입니다. 기밀 수사라며 비밀을 강조하면 그게 바로 진짜 사기입니다. 가족은 함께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울타리입니다. 저는 육십육 세에 평생 모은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남은 인생만은 지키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이 단 한 사람이라도 저처럼 속지 않게 만든다면 저의 실패는 더 이상 실패가 아닙니다. 저의 실패를 발판 삼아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주십시오.
오늘의 사연 마음에 깊이 남으셨나요? 순간의 실수가 얼마나 큰 후회를 가지고 오는지, 그리고 세상에는 내 돈을 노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작은 멈춤이나 위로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피노후는 오늘도 여러분의 곁에서 같이 걸어가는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